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오백육십구 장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부터 한 절씩 돌아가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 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함께합니다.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아삽, 아삽의 시편은 시편 제삼 권에서 칠십삼 편부터 팔십삼 편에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참고로 이 권에서는 이제 오십 편이 아삽의 시편이지요. 아삽의 시 중에서 가장 길고 장엄한 서사시가 바로 이 칠십팔 편입니다. 이스라엘의 출애굽 전통에서 시작해서 광야 전통, 시내산 전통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역사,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다 되짚고 있기 때문에 칠십팔 편은 역사시 혹은 출애굽 시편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남유다 왕국 시대 시온 전통의 대단원의 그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서까지, 들어가서까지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게 이르지요. 이에 대한 시인의 고발은 오십칠 절에서도 이어집니다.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갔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속였는데 그 이유가 그 조상들이 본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누군가에게 본이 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죠. 지난주에 우리 새가족으로 등록한 한 형제와 잠시 신앙 상담을 했는데요. 이 형제는 결혼한 후에 부부가 작년 여름에 우리 교회에 처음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을에는 코로나가 또 심해져서 온라인으로 여러 교회 예배를 드리다가 십이월 말부터 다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월에 등록을 한 부부였습니다. 부부 모두가 각각 이제 모태신앙인으로 자랐고 각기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섬긴 교회를 이제 떠나서 새롭게 신앙생활을 하고자 우리 산본교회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형제와 대화를 하면서 부모님의 신앙이 정말 잘 이 형제에게 물려졌구나, 계승이 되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터전에서 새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이 양가 부모님의 격려와 축복이 있었다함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를 이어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섬기는 인생이 가장 복되지 않나 싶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성육신적인 섬김으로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이 어떤 자녀들에게까지 비전이 되는 것만큼 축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조상들같이 배신하고 거짓을 행하여서 속이는 활, 이 속이는 활이라는 의미는 느슨해져 버린 활, 비틀어진 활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속이는 활로 기록되는 인생이 아니라 아주 정직한 활, 올곧고 튼튼한 활이 되어서 이 과녁의 정중앙을 맞출 수 있는 것이 우리 모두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반의 범죄가 무엇인지를 이 오십팔 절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한마디로 우상 숭배이지요. 시인은 이러한 배신의 대표적인 증거로 산당, 바모트, 산당과 조각한 우상, 슬림을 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야훼 신앙에서 신은 오로지 유일한 한 분, 야훼뿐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의 바알 종교는 다신론이지요. 계속적인 유혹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출되어서 유혹을 당합니다. 이 시대 속에서 우리들도 돈이라고 하는 바알을 더 따르고 있지는 않는지, 권력이라는, 명예라는, 인기라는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지 우리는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것, 시편에서 시종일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최고의 지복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십구 절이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하나님의 미움을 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되지요? 하나님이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의 유배가 이어집니다. 육십 절과 육십일 절에 기록된 듯 말입니다. 이는 시인이 사무엘서에 기록된 그 법궤 사건을 염두에 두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어지는 육십이 절부터 육십사 절은 전쟁에서 패한 잔혹한 살육과 학살을 묘사하고 있지요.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젊은 청년들의 죽음을 애도할 틈도 없고 장례할 겨를도 없이 모조리 학살되는 끔찍한 상황을 목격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오십육 절부터 육십삼 절까지 단락에서는 시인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고발하면서 하나님의 징계가 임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육십오 절부터는 새롭게 선택된 유다 지파와 시온산의 전통을 잇는 다윗 왕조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언약갱신으로 인해 새로운 역사가 펼쳐질 것에 대한 기대를 그리고 있어요. 육십오 절, 육십육 절입니다. 그때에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잠에서 깨어난 용사로, 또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이런 표현은 하나님이 더욱더 역동적으로 자기 백성을 구하시기를 간구하는 어떤 그 문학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이제 시편 칠십팔 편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갑니다. 육십칠 절부터 칠십이 절까지의 단락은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의 본문, 이스라엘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죄악의 길로 이끌어갔던 에브라임 지파 대신에 유다 지파와 다윗을 택하시는 장면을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서 좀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사실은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택하신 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칠십 절을 보십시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지금 다윗을 어디에서 취하셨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까? 양의 우리에서 취하셨다. 하나님은 다윗을 목자로 부르셨습니다. 이는 다윗이 목동으로 살던 어린 시절에 부름받은 사실을 기억나게 하지요. 그러니까 원래 다윗의 신분은 아주 낮은 목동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아버지 이새 또한 음, 다윗이 이제 아버지 이새 또한 형들의 네, 다윗의 다윗을 이제 아버지는 별로 이렇게 어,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셨을 때에 다른 일곱 명의 아들들은 다 불렀으면서도 다윗은 부르지 않았던 것을 보아서 이 다윗에 대한 별로 이렇게 큰 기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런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죠. 이렇듯 하나님이 다윗을 세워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칠십이 절에 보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를 지도하였도다. 그러니까 백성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길렀다. 이것은 온전한 마음을 말하죠. 하나님을 향한 심성을 일컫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의 능숙함, 손의 슬기로움 이런 뜻인데 백성들을 향한 능력, 지도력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지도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목자로 부름을 받았고 목자로 일을 했던 왕이에요. 그 사명을 한시도 잊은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 즉 목자의 마음을 가졌던 인물이었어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로 불리곤 했습니다. 여호와 로히라고 하죠. 오십이 절에 보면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시편 팔십 편 일 절 말씀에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이런 말씀도 있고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암송하기도 하는 말씀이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에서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으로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런 목자의 모습이 그저 시적인 표현으로만 사용된 것은 아니죠. 실제로 하나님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야곱이 이제 하나님 품에 안길 때 이렇게 고백을 하죠. 하나님은 내 평생 나의 목자였다. 이스라엘 왕들 역시 일차적으로는 목자의 역할을 했고 그 후에야 왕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목자가 그의 양떼들을 인도하고 먹이듯이 그렇게 자기들의 백성을 먹이고 인도하고 이끌어야만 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분노하셨어요. 왕들이 목자가 아니라 자기가 정말 왕인 것처럼 하나님의 대리라, 대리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를 대시하는 사람이 아니고 삯꾼처럼 행동한다면 가만히 놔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는 스가랴 예언자의 그 말에서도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스가랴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다윗은 목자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자기 마음에 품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목자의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어요. 이러한 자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은 새롭게 갱신되고 회복은 이루어지는 것이죠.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을 목자로 가장 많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 다윗이 예표하고 있는 예수님은 자신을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보냄을 받은 자로 여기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죠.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그의 양들에게 주시려고 자신을 보내셨다라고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을 목자로 여기셨어요. 부활 후에 자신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양들을 치라. 이 말씀을 듣고 평생 가슴에 새겼던 베드로는 훗날 이런 편지를 씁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인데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목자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유일한 목자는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는 그 목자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양입니다. 그러나 목자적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며 배반하고 거짓을 일삼는 우상 숭배의 자리에서 돌아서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각기 자기의 산당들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자리를 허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목자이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양무리들을 잘 기르고 또 잘 지키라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남겨주어야 할까요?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증거해야 하겠습니까? 타문화권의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소망임을 남겨줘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다시금 선교의 불길이 타오르는 현장으로 또 다음 세대가 일어남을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이고, 전쟁과 기근과 가난 속에서 허덕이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향해서 우리 인생을 드리고 헌신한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국교회가 또 우리 산본교회에 속한 모든 하나님 나라의 가족들이, 권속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새로워지고 또 더욱 목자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야 이 시대의 산당이 허물어지고 우상 숭배의 자리에서 돌아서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속히 이루어짐을 함께 보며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는 주님을 배반하기 일쑤입니다. 우상 숭배하기 일쑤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또 의지하여 산당을 허물고 다시금 주님께 가까이 나가기를 간구하오니 성령님, 이 하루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이 한 주 그러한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월의 끝자락에 서서 우리가 더욱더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목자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믿음을, 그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한국교회 다음 세대들이, 자녀들이 많이 인구가 줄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저들에게 복음이 온전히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저 전쟁 지역 가운데 속히 평화에 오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전쟁이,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의 제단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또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성령님, 우리의 마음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수시로 주님을 배반하고 떠나며 잊어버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신 주님, 우리에게 늘 손을 내밀어 주시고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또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용기를 내어 살아갑니다. 목자 되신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나 혼자 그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걸어갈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 이웃들과 함께 그 인도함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목자적 사명을 좀 허락하여 주시고 또 유일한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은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주님을 외면합니다. 바라보지 않습니다. 거부합니다. 때로는 주님을 욕하고 핍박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는 이러한 경거망동한 이 세대 속에서 오로지 우리의 참 구원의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따라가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배반하고 배반하고 거짓을 하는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돌아서는 우리들, 자기의 각기 산당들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자리를 허물고 목자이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양머리를 잘 기르고 지킬 수 있는 우리 산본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권속들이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마음으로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고 살아가는 이 한 날, 이 한 주 하루 일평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 전쟁 지역 가운데 속히 평화의 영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전쟁의 종식이 선포되어지고 회복이 되게 하시고 전 세계 각국의 모든 나라들이 마음을 함께 품으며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에 동참하고 하나님 죽음을 살릴 수 있는 생명의 마음으로 함께 이 전 지구촌이 하나 될 수 있도록 연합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선 정국 속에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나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이 하나 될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운 지도자 세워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약자들을 향하여 정책을 잘 펴나갈 수 있는 하나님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배반하고 반항하며 거짓을 일삼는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돌아서서 각기 자기의 산당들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자리를 허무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산본교회가 유일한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고 따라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목자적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다음 세대들에게 신앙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분쟁과 전쟁의 지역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조속히 전쟁이 종식되어지고 평화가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교통 충만하심이 선포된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